공인중개사 시험에 합격하신 분들 중에서 자격증은 땄지만 이제 앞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 계시죠? 어떤 매물을 중개하는 중개사가 돼야 하는지, 어떤 부동산 사무실에서 근무를 하는 게 좋은지 제가 직접 겪어본 경험을 바탕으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팁들을 이번 영상 하나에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 조금만 여기에 투자해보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우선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한 후 중개업을 시작하기 전에 실무교육을 수료해야 합니다. 실무교육은 개설공인중개사 실무교육과 매수신청대리인 실무교육이 있는데요. 개설 등록을 하시려는 분들과 소속 공인중개사로 일하시려는 분들은 개설공인중개사 실무교육을 받으시면 되고요. 매수신청대리인 실무교육은 경매 매수신청대리인으로 등록하시려는 분들께 필요합니다. 개설공인중개사 실무교육 시간은 총 이십팔 시간이고 비용은 십삼만 원이 들어갑니다. 집합실무교육은 사 일 동안 지정된 교육장소에 가셔서 교육을 받으시는 거고, 사이버 실무교육은 인터넷 동영상 강의 일곱 시간 그리고 삼 일 동안 지정된 교육장소에 가셔서 교육을 받으시는 겁니다. 사이버 실무교육이 조금 더 편해 보이지만 곧 실무를 시작하셔야 하는 분들이니 기왕 받으시는 거 직접 가셔서 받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실무교육은 최소 삼 일 이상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되도록 미리 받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실무교육을 수료한 해부터 이 년 후에 연수교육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얼마 남지 않은 올해에 실무교육을 받으시는 것보다는 이천이십사 년 초에 실무교육을 받으신다면 이천이십육 년 내에 연수교육을 받으면 되기 때문에 더 좋겠죠. 작은 팁입니다. 실무교육을 신청하는 방법은 한국공인중개사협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교육 안내, 개설 등록 실무교육으로 들어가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실무교육을 모두 수료하셨다면 사무실 개설 등록을 하시거나 소속공인중개사로 취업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중개보조원 경력이 있어 어느 정도 중개업에 대한 경험 및 이해도가 있으시거나 사무실을 유지할 수 있는 여유 있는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거나 또는 중개업에 도움이 되는 인맥을 다수 보유하고 계시다면 바로 개설 등록을 하셔도 괜찮지만, 지금은 부동산 시장이 많이 안 좋고 중개사 사무소 폐업률이 역대 일 위를 찍고 있는 최악의 시기이기 때문에 개설 등록은 되도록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중개업에 대한 경력이 없으시기 때문에 소속공인중개사로 취업을 하시고 먼저 경력을 쌓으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부동산 사무실을 선택해야 할까 고민되시죠? 그 전에 우선 내가 어떤 매물을 주로 중개하는 공인중개사가 돼야 할지를 한번 생각해봅시다. 중개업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상당히 세분화가 되어 있는데요. 원룸, 오피스텔, 빌라, 상가사무실, 아파트, 고급주택, 빌딩 매매, 토지 매매 등이 대표적입니다. 따라서 내가 어떤 중개를 중점적으로 하고 싶은지를 생각해보시면 됩니다. 원룸이나 오피스텔 중개 같은 경우는 다른 중개보다 계약률이 높아 초기에 수익을 내기 쉽지만 중개 수수료를 적게 받기 때문에 계약서를 많이 써야 하고 많은 집들을 보여줘야 하는 수고스러움이 있습니다. 빌라는 일반적으로 주택가에 있는 일 층 부동산에서 많이 취급하며 최근 전세 사기로 인해 기피 현상이 심한 지역이 있으니 미리 참고해 두시기 바랍니다. 상가 사무실의 경우에는 수수료는 많을 수 있지만 그만큼 계약 체결률이 높지 않아 좋은 매물을 많이 확보해야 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아파트는 정부의 정책이나 시장 상황 등에 따라 금액 변동이 심하기 때문에 거래가 활발할 때는 아주 바쁘지만 거래가 없을 때는 몇 달간 한 건의 계약도 체결하기 힘들다는 점이 있고, 과다 경쟁으로 인해 임대인에게는 수수료를 받지 않는다거나 다른 사무실보다 수수료를 적게 받는 등 제살 깎아먹기가 많은 단점이 있습니다. 빌딩 매매나 토지 매매 등은 계약 한 건으로 연봉을 벌 수도 있지만 초기에는 계약이 나올 수가 없으며 대부분 이 시기를 버티지 못하고 그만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소 일 년 이상 수입이 없어도 문제없을 만큼의 자본을 보유하고 있고 잘 배워서 몇 년 뒤에 대박을 노려보겠다 하신다면 한번 해보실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각각 장단점들이 뭐가 있는지 따져가며 내가 어떤 중개를 해야 할지를 먼저 생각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나면 사무실을 알아봐야겠죠. 저는 첫 직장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무실에 들어가서 어떤 방식으로 일을 배우느냐가 앞으로 내가 중개업을 하는데 정말 큰 영향을 끼치거든요.
저는 처음에 상가 사무실 중개를 하는 사무실에 들어가서 일을 배웠고 지금까지도 상가 사무실 중개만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배웠던 일하는 방식을 현재까지 유지하고 있는 게 있을 정도로 첫 사무실에서 많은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좋은 사무실을 구할 수 있을까요? 면접을 보러 갔을 때 그 사무실의 분위기를 보시기 바랍니다. 직원들이 책상에 앉아서 바쁘게 일을 하고 있는 분위기인지 아니면 다들 그냥 핸드폰만 만지고 유튜브나 보고 있는지, 사무실 내에 책상은 많이 있는데 빈자리가 많지는 않은지, 대표는 어떤 복장으로 나를 어떻게 맞아주는지, 자신의 말이나 행동에서 중개업을 대하는 방식을 엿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란한 말로 월수익 얼마를 보장해준다, 우리가 이 지역에서 최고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들보다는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가르쳐서 어떻게 일을 시킬 건지 등을 알려주는 사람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입사 후 바로 실무에 투입되는 곳보다 한동안은 교육을 먼저 시키는 사무실이 있다면 그곳도 좋습니다. 알바천국, 잡코리아 등의 구인구직 사이트나 한국공인중개사협회의 구인구직란이 있으니까 여러 곳을 다니며 면접을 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어떤 지역에서 부동산을 할지도 매우 중요하겠죠. 큰 물에서 놀아야 큰 고기를 잡는 법입니다. 당연히 그런 곳은 경쟁은 치열하겠지만 기왕 처음 시작하시는 거 돈이 모이고 사람이 모이는 지역에 가셔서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사무실 주소를 지도에 검색해서 자리 좋고 손님 많을 것 같은 사무실을 다니면서 면접을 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사무실에서 일을 하다 보면 직원들 간의 호흡이나 커뮤니케이션도 중요하고 그 사무실의 업무 방식이 자신과 잘 맞기도 해야 하는데 자신과는 맞지 않다는 생각이 계속해서 든다면 빨리 다른 사무실로 옮기는 게 낫습니다. 자신과 맞지 않는 곳에서 시간을 낭비하시는 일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처음으로 들어간 사무실에서 약 칠 개월 동안 두 건의 계약밖에 없었고 벌었던 돈은 이백만 원 정도였습니다. 경력이 아예 없으니까 사무실에서 일을 많이 가르쳐줘야 하는데 어느 정도만 알려주고 난 이후 방치시켜서 스스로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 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면 버티지 말고 조금이라도 더 빨리 그곳을 벗어날 거라는 아쉬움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 말씀을 드립니다. 제대로 가르쳐서 성장시킬 의지가 있는 곳인지 아니면 소모품처럼 일만 시키고 돈만 주는 곳인지 이런 것들을 잘 판단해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과감하게 이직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이렇게 어떤 곳에 취업하는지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설명을 해드려봤는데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바로 자신의 의지와 노력입니다. 아무리 좋은 사무실에 취직을 해도 본인이 열심히 노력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수익은 절대로 보장되지 않습니다. 이 업계는 일한 만큼 돈을 버는 곳이 아니라 성과를 이뤄낸 만큼 벌어가는 곳입니다. 자격증을 취득했다고 해서 성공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제 막 출발선에 섰을 뿐입니다. 자신이 가진 능력만큼 벌어갈 수 있는 직업, 그게 바로 공인중개사입니다. 과다한 경쟁과 수시로 변하는 법률 및 정책 시장 상황 등에서 살아남으려면 꾸준히 공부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도 그렇습니다. 저는 한 평밖에 되지 않는 소호 사무실에서 일 인 중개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계를 느끼고 더 크게 성장하기 위해 일하는 시간을 늘려가며 유튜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꾸준하고 성실하게 노력하면 분명히 보상받는 시기가 옵니다. 이건 제가 장담하겠습니다. 저는 처음에 일이 없을 때 하루 세네 시간씩 매일매일 매물을 찾아다녔고 약 육 개월 정도를 꾸준하게 노력했더니 곧바로 월 수입 천만 원대로 올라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까마득하고 두려움도 있으시겠지만 스스로를 믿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노력해서 저와 같은 성취를 느끼신 분이 한 분이라도 계신다면 저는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하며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공인중개사 시험 합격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